11월 11일 월요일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이 4개 드난 날이라기 때문에 오늘은 뭐 빼빼로 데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빼빼로 누구한테 주는 거예요?
몰랐어요, 저. 몰라요.
혹시 모르시나요?
예, 그런 것도 몰라요, 저.
아, 정말 좀 심하시네요.
예, 참.
빼빼로 데이 이게 뭐 모르겠습니다. 빼빼로 요즘 뭐 마트 가니까 <laughs> 엄청 팔던데 누가 누구한테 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빼빼로 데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젓가락 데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글쎄 뭐 아마 젊은 층들에게는 이제 빼빼로를 서로 주고받는 모양이죠.
예.
저한테 주는 사람 하나도 없던데, 예, 뭐 저라도 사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죠. 뭐, 포기하고 사십시오. 예. 예.
네, 오늘은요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 후반기가 첫 번째, 그러니까 시작하는 날입니다. 10일이 어제 이제 반환점을 돌았고 오늘 첫날인데, 참 새로운 다짐과 또 새로운 비전, 또 새로운 결기를 가져야 되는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오늘 11월 10일을 맞이하면서 가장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요. 우선 대통령실은 대통령 다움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대통령이 국민들로부터 상당히 좀 비판을 많이 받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 다움을 좀 잃어버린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아마 윤 대통령을 뽑은 데는 검찰총장 시절 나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습니다라는 그 이야기와 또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의 부하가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닙니다.
검찰총장은, 네.
그리고 법치와 공정과 상식, 거기에 가슴이 뜨거워졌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지금 순간을 따져보면 글쎄 사람의 충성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여당 대표는 대통령의 부하여야 된다.
네. 네.
그리고 공정, 법치, 상식 글쎄 잘 모르겠네. 뭐 이런 이미지가 잊혀지니까 아마 대통령 다음을 많이 잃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것 때문에 국민들이 또 지지를 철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런 측면도 있고요. 원래 이제 후보 시절 또 초기에, 취임 초기에 했던 것과 조금 이제 달라진 모습에 실망하는 사람들 그것도 있고요. 요번 그 기자회견을 보면서 우리 대통령님이 굉장히 소탈하신 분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또 지나치면은 또 대통령의 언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대통령의 표정, 대통령의 언어, 대통령의 행동, 뭐 이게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요. 미국 29대 대통령이 워런 하딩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네, 있었죠.
그렇게 막 유명한 대통령은 아니었는데 이 워런 하딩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 했던 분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분이 이 법무부 장관이 공화당 그 워런 하딩이 공화당 출신 대통령이었어요.
음.
공화당에서 경선할 때부터 이 워런 하딩을 세게 지지하고 성공해서 이제 법무부 장관이 되는데 왜 당신은 워런 하딩을 대선 후보로서 그렇게 빡세게 밀었느냐?
음. 음.
그랬더니 그 답이 뭔지 아십니까?
네.
He looked like a president.
He looked like president.
그는 대통령처럼 보였다. 그는 대통령. He looked like a president.
음.
그는 대통령처럼 보였다.
네.
그래서 내 지지한 거다.
음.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고 봐요.
네, 맞습니다.
네.
많은 국민들은 그래도 대통령은 나라의 제일 큰 어른이고 또 우리 국가를 이끌어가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친근한 것도 좋겠지만 또 대통령으로서의 권위가 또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이 권위가 없어지면 뭐 시중에 누구라도 그냥 비판해버리는 참 이런 현상이 벌어지지 않겠습니까? 너무 소탈하다 보면 권위가 없어지는 것도 마찬가지죠. 집안에 아마 뭐 이 아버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 정도의 권위는 있어야 집안이 유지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대통령 다음, 대통령스러운 이런 것들을 회복해야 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주가 이제 이재명 위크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재명 대표의 이제 사법적인 첫 판단이 나오는 그 상황인데, 저는 오늘 이재명 대표 이야기에 아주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시내에서 정말 이 대규모 집회, 민노총 집회가 있었잖아요. 근데 민노총이 그날 뭔 짓을 했냐 하면, 원래 이제 이 집회할 때 그 도로를 한쪽은 이제 차량이 통행시키게 하고 한쪽만 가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 민노총이 말이죠. 그걸 다 이 경찰 경계선을 다 힘으로 뭉개버렸습니다. 그 원래 집회를 하게 되면 질서 유지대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걔들이 앞장서서 그런 걸 다 뭉개버렸어요. 그러니까 경찰이 어쩔 수 없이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몸으로 막았습니다. 그럴 경찰들을 폭력을 가했어요. 그걸 이제 경찰이 공권력 행사를 위해서 힘으로 뭐 아무것도 안 썼습니다. 그냥 몽둥이도 쓰지도 않고요. 그냥 경찰이 몸으로 막았어요. 응?
지금 한번 보고 올까요?
네, 한번 보고 갈까요? 저거 보십시오. 저거 지금 경찰 그 저지선을 들어서 이 애들이 그냥 그걸 뭉개버린 거예요.
그렇죠.
예.
먼저 그러니까 저런 행동을 시작한 거 아닙니까?
예. 아예 저기를 전체를 다 그냥 자기들이 장악을 하려고 저런 식으로 하니까 경찰들이 지금 몸으로 저걸 막고 있는 겁니다. 저걸 못 없애도록.
예.
저기 지금 질서 유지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지를 저런 짓을 벌였잖아요.
예.
응?
그러니까 이 차로가 양방향으로 달리는데 한쪽 면에서만 집회 허가를 받았는데 그 경계선을 허물고 자기들이 불법 점거를 하려고 시도하는 거 아닙니까, 저게?
네. 네. 네.
예.
자, 그럼 저걸 경찰이 그냥 가만 놔둬야 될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정말 경찰이 무슨 몽둥이도 쓸 수도 없고 방패도 쓸 수가 없고 오로지 몸빵으로 그냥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몸빵한 거죠.
예?
예.
그런 경찰에게 뭐라고 그러냐 하면 백골단이 떠오른다.
야.
80년대에 백골단이 떠오른다. 폭력을 유발하는 폭력경찰의 모습이 떠오른다. 프락치, 사복경찰의 시위대 침투에 먼저 화염병과 돌을 던지면 이를 빌미로 백골단의 시위대를 무차별 폭파하는 현장이 떠오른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사실은 민노총이 폭력을 유발해서 경찰의 저런 어떤 것들을 유발하는 저런 짓을 벌인 거거든요.
야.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먼저 누가 저걸 했습니까?
예.
민노총들이 저거 바로 저기에 무너뜨리면서 저거를 침범해 오니까 경찰이 어쩔 수 없이 저 몸으로 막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이걸 뭐 백골단이라고요?
예.
이게 지금 이재명 대표의 주장입니다. 진짜 저게 백골단처럼 보이시나요?
야.
정말 요즘 경찰들은요, 이 곤봉도 쓸 수가 없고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채증밖에 못합니다.
예. 야. 진짜 근데 제가 참 이런 말을 하면 그런데 이재명이 뭐 백골단을 경험이나 해봤나 모르겠어요. 뭐 저 운동권 제대로 한 것도 아니고.
네. 네.
근데 저 현정님 이건 현정님도 잘 모를 텐데 제가 백골단이 던진 짱돌에 이 코가 깨졌어요.
네.
코가.
아.
그리고 이 7바늘인가 그때 꼬맨 적이 있는데 잘못하면 요 한 1, 2cm로 가면 제가 한쪽 눈을 한번 실명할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여하튼 백골단이 그렇게 굉장히 폭력을 잘 썼죠.
네. 네. 네.
예, 그 잡히면 그냥 아이가 그 저 완투 이게 들어오는 것도 보통이 아니고 근데 이재명 한번 당해보고 저런 얘기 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참 기가 막힌 지금 이게 저는 정말 이게 우리나라에요. 제일 큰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법원이라고 봐요.
네.
왜냐하면 이 집시법에도 저런 폭력 시위를 거듭하는 단체에 대해서는 집회 허가를 안 내주도록 돼 있습니다.
맞아요.
예?
예.
자, 저런 전력이 있으면 민노총이 주도하는 집회를 허락하면 안 돼요.
네.
근데 민노총이 그 집회를 불허하면 뭘 냅니까? 가처분 신청을 냅니다.
네.
법원에. 근데 법원은 뭐라고 그래요? 자, 이 집회와 시위의 자유를 막는다. 허락해줘요 또.
음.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민노총이 지금 폭력 행사한 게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또 저렇게 이제 뭐 하면 또 법원에서 그냥 허락해줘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불법 폭력 불법 폭력 시위 이런 전과가 있는 곳은요.
네.
좀 집회 시위 허용해 줄 때 기준이 좀 달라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죠.
달라야 돼요.
네.
근데 저는 그걸 계속 주장을 저 의원 시절에 했는데 그걸 하면은 야, 이게 저거 완전히 무슨 집회 시위의 기본 그 헌법의 기본권을 뭐 한다 그러는데 그건 저는 아니라고 봐요. 예. 이게 너무나 이게 우리가 물로 터지니까 저렇게 이제 폭력을 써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네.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예.
지금 어제 경찰 다친 경찰만 105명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요.
예? 무슨 죄가 있어서 경찰에게 다칩니까? 지금 한 10여 명을 지금 체포해서 조사하고 있는데 저는 반드시 이들을 구속시켜야 된다고 봐요.
네.
그래야 이게 근절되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근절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현행범으로 체포했으면 48시간 이내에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결정해야 되잖아요.
더군다나 네.
지금 아직 결정 못했다고 나왔죠?
네.
결정 아직 전이죠?
네.
근데 당연히 좀 죄질이 안 좋고 채증 영상이 다 있으니까요. 아, 저거는 저게 구속영장 쳐야 됩니다.
지금요, 이 사회민주당의 한창민이라는 이 비례대표 의원이 있어요.
있죠.
이 사람이 막 들어가려고 하고 하다가 이 옷이 좀 찢겼는 모양이에요. 그랬더니만은 이거를 뭐 지금 경찰의 폭력 진압이다 뭐 어쩌고 하는데 이게 제가 보니까 완전히 이 의도된 저거였어요. 유튜브 하나 데리고 막 경찰들 막 몸으로 막 하면서 경찰들 폭력을 유도를 한 거예요.
자기가 먼저 가서 부닥쳤군요.
예.
예.
그래 놔놓고 이제 이게 폭력 진압이라고 지금 다 책임을 경찰한테 떠넘기는 겁니다. 이들이 쓰는 전형적인 수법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저기 그 누가 그런 수법 씁니까?
네.
양아치들이 그런 수법 써요.
네.
예.
정말 이 폭력 집회, 그게 또 민주당은 그래도 민주당이 참 꼼수를 쓴 게 원래는 사람들 많이 보이게 하려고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이러니까 저기들 책임 떠넘겨지니까 그냥 뻔하지 않습니까? 민주노총 지금 저 민노총 폭력 행사한다는 건 뻔한데 그러니까 아주 교묘하게 같은 장소에서 집회 시간만 바꿔서 결국 이제 개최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쫄망했죠.
참 사람도 모이지도 않고.
예, 쫄망했어요.
예. 그래서 뭐 아유 전국 동원 안 했니 뭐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기흥 지금 대한체육회장 어제 아마 제가 소식 전해드렸는데 그 정부에서 수사를 지금 요청했다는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보니까요 참 기가 막혀요. 그 하여튼 이 행태가 보면 뭐 자녀 친구들을 선수촌에 특채한다든지 뭐 온갖 행위 많은데 더군다나 지난번 11일 날 국회 출석을 요구받으니까 이 출석을 그걸 안 하려고 한 1,000만 원 들여서 스위스로 그냥 본인이 그냥 출장을 갔대요. 알아서.
네.
그래갖고 그 뭐 아무도 참석 안 할 그런 회의에 참석해갖고 그걸로 지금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참.
도대체 뭔 여기 꿀이 있다고 지금 벌써 이렇게 오랫동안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현정님, 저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이 자신이 임명한 특보, 뭐 급여가 활동비도 나간대요.
네. 네. 네.
체육회에서 몇 명인지 아십니까?
몇 명이죠?
28명인가 20 몇 명 된답니다.
와, 대단하네요. 특보.
대통령 이상이죠.
네.
대통령 이상이에요.
네.
예, 대통령도 그 정도의, 야, 예.
대한체육회 예산이요 4,500억 정도 됩니다. 이거 정부로부터 다 받아서 이제 협회에다 이제 산하협회에 나눠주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분배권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본인이 본인 측근들한테만 이렇게 또 나눠주고 휴대폰을 또 삼성으로부터 협찬받았는데 그중에서 20대 정도를 뭐 또 본인이 삥땅 해갖고 또 측근들한테 또 나눠주고 뭐 이런 식의 일을 벌였다는 거예요.
네. 아,
그래 놔놓고 또 저게 하겠다고 삼선 하겠다고 저러고 있습니다.
아,
참 기가 막히니까 간이 부었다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했다고 이야기 되나요?
네.
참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참,
예? 아유 참 저런 사람들 빨리 좀 저게 해야만이 대한체육회가 그래도 국민들로부터 사랑받을 텐데 참 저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이 국민의힘 최고위원회를 보다가 보니까 참 황당한 분이 한 분 계셨어요.
네.
예? 또 저를 비난할지 모르겠지만 김민전 최고위원께서 오늘 아침에 뭐 장황하게 이야기를 하시던데, 근데 그 이야기 중에 뭐라고 그러시냐면 이 최근에 국민의힘 지금 이 저 홈페이지 이 저 게시판 거기에 뭐 한동훈 이름으로 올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당원 게시판이요?
아, 이게 이제 8명의 한동훈이 있다는 거예요. 한동훈이 있는데 그거 뭐 하여튼 뭐 이상한 걸 올려갖고 이제 비난받는데, 그러면서 어제 또 이 광화문에서 열렸던 그 집회를 그렇게 칭찬하더라고요. 그 집회가 무슨 자통당 집회를 그렇게 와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저렇게 또 하고 있다고 아주 칭찬하던데, 김민전 최고위원 참 옛날하고 지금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아, 그 자통당 집회요? 예. 원래 정치 시작할 때는 이제 안철수가 그때 2012년에 대선 출마 선언했잖아요.
네.
그 나중에 이제 문재인하고 후보 단일화를 하는데 그때 안철수 라인으로 전개에 들어왔죠.
네네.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자통당 집회를 긍정평가하는 그런 분이 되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감들이 많이 떨어지는데 본인도 감 떨어졌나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또 무슨 그런 아재 개그하고 그러세요.
<laughs> 아, 요즘 감 많이 떨어지는데 감 좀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감 좀 떨어지지 말게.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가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 주가 이재명 위크입니다. 자, 이제 점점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자, 이제 민주당이 이것저것 해보다 안 되니까 이제 마지막 꼼수로 뭐냐면 특검법을 바꾸겠다고 합니다. 아, 특검법을 바꿔서 제3자 특검도 하고 수사 범위도 줄이고 그렇게 하겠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국민들의 통일 이 지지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요 이야기 함께 하고요. 오늘 여야 의정, 그중에서 야당은 빠지고 오늘 여의정만 발족을 했습니다. 임현택 어제 회장이 이제 탄핵을 당했죠. 아마 이제 한동훈 대표가 들어와서 그동안 물밑에서 굉장히 아마 노력을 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요 이야기와 함께 지금 이 민주당이요.
네.
보니까 정말 경찰과 그다음에 검찰, 특활비, 특경비 전부 다 삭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도 이걸 또 끝까지 관철시키겠다고 장경태를 또 예결위에 본격적으로 투입을 했어요.
네.
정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범죄당입니다. 범죄 옹호당. 자, 요 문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